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참는 것이 더 장한 것이냐, 아니면 환난의 저수를 두 손으로 막아 이를 근절시키는 것이 더 장한 것인가? 죽는다, 잠잔다. 다만 그것뿐이다. 잠들면 번뇌의 육체가 받는 온갖 고통이며 모두 끝나지. 그렇다면 죽음, 잠, 이것이야말로 열렬히 희구할 인생의 극치가 아니겠는가? 잠잔다. 하, 아마 꿈도 꾸겠지. 아, 이게 문제다. 도대체 인생의 굴레를 벗어나 영원한 잠을 잘 때 어떠한 꿈을 꾸게 될 것인가? 이를 생각하니 우리가 망설여질 수밖에. 이러한 주저함이 있기에 인생은 일평생 불행하게 마련이지. 그렇지 않다면 세상의 비난과 저술을 누가 참겠는가? 폭군의 횡포와 세도가의 모욕을, 부실한 사랑의 고통과 무성의한 재판을, 관리들의 오만을, 유독한 사람이 겪어야 할 소인배의 불손함을 도대체 누가 참겠는가? 한 자루에 단도면 깨끗이 청산할 수 있는데 그 누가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지루한 인생에 신음하며 진땀을 빼겠는가? 사후의 불안, 나그네 한 번 가면 영영 못 돌아오는 미지의 세계가 결심을 망설이게 하고, 그래서 미지의 저 세상으로 날아가느니 차라리 이대로 현재의 재난을 참게 마련이지. 그래서 결국 그러한 의식 때문에 우리는 모두 겁쟁이가 되고, 생생한 혈색을 가진 우리의 결심 위에 생각에 창백한 병색이 그늘져 의기충천하던 큰 뜻도 마침내 발길이 어긋나 실행력을 잃고 말거든. 가만히 있자. 어여쁜 오필리아여, 숲의 요정이여, 기도 중이신가? 제발 나의 모든 죄도 잊지 말고 같이 기도해 주시오. 황송하오, 태평 태평 무사태평하지요. 아니요, 난 아무것도 선물한 게 없어요. 하하, 당신은 정숙한 여자요. 얼굴은 예쁜가요? 당신이 정숙하고 또 예쁘다면 이 둘 사이가 너무 친하게 지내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이거요.
천만의 말씀. 미모가 정숙함을 창녀로 타락시키는 건 쉬운 일이야. 하지만 미인을 정숙하게 변모시키기란 정숙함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 예전 같으면 이것이 하나의 역설에 불과했을 테지만 요즘엔 그게 진리라는 게 충분히 증명되었지. 나도 한때는 당신을 사랑했었소. 그렇게 믿지 않았어야 마땅했지. 글쎄, 종래의 바탕에 아무리 미덕을 접붙여봐야 원래의 성질이 아주 소멸될 수는 없어요. 사실 난 당신을 사랑하지 않았어. 수녀원으로 가시오. 무엇 때문에 죄인을 낳고 싶어하는 거요? 나 자신은 상당히 성실한 인간이요. 하지만 차라리 어머니가 날 낳아주지 않았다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는 온갖 죄를 스스로 깨닫고 있어. 나는 오만하고 복수심이 강하고 야심만만하고 이 밖에 또 무슨 죄를 범할지 모르는 인간이요. 나 자신도 명확히 의식하지 못한 죄, 상상 속에서도 뚜렷한 형태를 취하지 못한 죄, 아니 기회만 있으면 단숨에 범하려 드는 죄 등 숱한 죄를 타고난 사람이요. 나 같은 인간이 천지 사이를 기어다니며 할 일이 도대체 뭐란 말이요. 우리는 모조리 대악당들이야. 아무도 믿지 마시오. 수녀원으로 가시오. 가! 당신이 결혼한다면 나는 이런 악담을 재단 삼아 보내겠소. 당신이 얼음처럼 정결하고 눈처럼 순결하다고 해도 세상의 비방은 면치 못한다는 걸 말이야. 수녀원으로 가! 수녀원으로 가라! 잘 있어. 아니면 기어이 결혼하겠다면 바보와 결혼해. 똑똑한 사람은 당신과 결혼하는 날 자기가 괴물이 되고 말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 오쟁이 지는 바람에 이마에 뿔이 돋칠 테니까 말이야. 수녀원으로 가! 빨리 가라고. 잘 있어. 여자들이 뙤박처럼 분칠한다는 건 나도 다 알고 있어. 하나님께서 주신 얼굴을 여자들은 전혀 딴판으로 만들거든. 멋을 부린답시고 종종 걸음을 걷고 혀 짧은 발음을 하면서 신의 창조물에게 별명을 붙이기가 일쑤거든. 심지어는 방자한 짓까지도 하고 나서는 모르겠다고 변명하거든. 제기랄, 이제 누가 더 이상 결혼하게 내버려 두겠어. 결혼이 나를 미치게 만드니까 말이야. 나는 다시는 세상의 연놈들이 결혼하지 못하게 할 테야. 이미 결혼한 것들은 할 수 없어. 한 놈만은 빼놓고 모두 살려줄 수밖에 없어. 나머지 기왕에 결혼한 놈들은 내버려 둬야지. 수녀원으로 가시오. 가란 말이야.